시각장애인 우리 국가대표 수영선수 한동우 선수 얘기 듣겠습니다. 이분은 아시다시피 시각장애가 있으셔서 요 예쁜 목소리를 조금 이상한 장용 씨의 목소리로 대체해서 듣겠습니다. 여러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안합니다. 제가 시력을 잃게 된 건 7년 전의 일입니다. 대학에 입학하고 성인이 됐다는 느낌을 만끽하던 하루하루 눈앞에 안개가 낀 것처럼 흐리고 뿌옇게 보이는 날들이 많아졌습니다. 원래 안경도 쓰지 않을 정도로 눈이 좋았던 저는 시력이 조금 나빠지려나 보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죠. 하지만 눈은 급속도로 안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 친구들의 얼굴도 점점 구별하기 힘들어 인사도 안 하고 지나쳐버리는 경우가 잦아졌죠. 저는 그때서야 이상하다는 것을 깨닫고 병원을 찾았습니다. 병원에서는 레버시 시신경 위축증이라는 듣도 보도 못한 병명을 얘기하더군요. 그 병은 원인 불명의 시신경 손상으로 인해 수개월 내에 양쪽 시력을 잃게 되는 불치병이었습니다.
아유.
처음엔 시각장애인이 됐다는 것을 인정하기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왜 하필 나지? 특별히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이건 꿈이야. 아니야, 아주 긴 악몽일 거야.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방에 틀어박혀 잠을 청하기를 수백 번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잠에서 깨어나도 눈은 다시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음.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어머니의 얼굴을 빤히 바라보곤 했습니다. 어머니의 얼굴을 언제 마지막으로 보게 될지 모르는 일이었으니까요. 시력을 잃는다는 것은 일상을 포기하는 일이었습니다. 밥 먹는 것, 휴대폰을 사용하는 것도 하루아침에 낯설고 두려운 일이 됐습니다. 그렇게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던 저에게 어머니가 어느 날 수영을 배워보면 어떻겠냐고 권유를 하셨습니다. 그동안 해보지도 않은 수영을 앞도 안 보이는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을까? 처음에는 많이 망설였습니다. 무엇보다 세상으로 나오는 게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도 쉽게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시늉이라도 해보자는 심정으로 물속에 몸을 맡겼습니다. 그런데 막상 수영을 시작한 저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물속에서는 누구나 눈이 아닌 감각으로 보고 움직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음.
눈이 보이지 않아도 물속에 있으면 어디든 자유롭게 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수영은 제 하나뿐인 희망이자 살아가는 이유가 됐습니다.
음.
수영을 하면서 저는 저만의 동굴에서도 빠져나오게 됐습니다. 건강에 대한 자신감도 붙고 타인과 함께 지내는 방법도 다시 배우게 됐습니다.
음.
그리고 저는 수영을 시작한 지 3년 만에 장애인 국가대표로 발탁됐습니다. 한 치 앞도 안 보이던 제 인생에 태극마크가 새겨진 것입니다.
시력을 잃기 전에는 제가 수영선수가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도 못했습니다. 예전과는 너무나도 다른 길을 가고 있지만 지금 저는 삶이 무척 좋습니다. 요즘 저는 항상 모든 일에 감사하면서 눈을 뜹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무언가가 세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뿌듯하고 감격스럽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장애가 찾아온다면 누구나 좌절에 빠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저와 같은 사람도 이렇게 당당하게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물살을 헤치고 앞으로 그리고 더 앞으로 나아갑니다.
네. 아, 한동호 군의 우리 글을 예, 한동호 군이 지금 앞을 잘 볼 수 없기 때문에 장용 씨가 대신 읽어주셨습니다.
아유,
한동호 씨 마음에 드세요?
<laughs> 예.
예, 불편한 말씀하세요. 예, 예.
아니요.
네.
다시 잘 해보겠습니다.
너무 잘 쓰셔가지고.
네. 아, 잘 읽은 건 아니고,
네, 잘 읽어서 예.
예.
자, 우리 저 한동호 선수가 <laughs> 20살에 이제 생긴 거 아닙니까?
예, 예. 쓴 것만 잘 쓴 거네. <laughs>
중도 실명이. 그래 더 힘이 들었고 이제 얘기 듣기로는 너무 이게 고통스러워서 시력이 아니라 다른 곳이 좀 아팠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했다고요.
예. 네. 네. 예, 다른, 한쪽 눈이 먼저 나빠졌었어요.
응.
근데 이 한쪽 눈만을 제발 이 눈만이라도 보였으면 좋겠다.
네.
이 한 눈 가지고 있는 대신에 내 다른 쪽 한쪽이라도 없어도 되니까 그렇게, 예, 그렇게 기도를 많이 했었어요.
대신 바꾸자. 어휴. 저는 이제 제일 짠한 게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어머니 얼굴을 빤히 바라보곤 했습니다. 어머니 얼굴을 언제 마지막으로 보게 될지 모르는 일이니까요.
그러니까요.
라는 대목이 아주, 예.
아유, 좀. 예.
어머니 예쁘세요?
예, 미인이십니다.
어떻게 생기셨어요?
그러니까 아들이 저렇게 잘생겼죠.
예? 어떻게 생기셨어요?
지금은 잘.
<laughs> 아까
예.
<laughs> 예, 제 기억 속의 어머니는 참 미인이셨습니다.
기억 속의 어머니.
자, 근데 뭐 어머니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사실은 거꾸로 부모님들의 마음도 참 매우 아프셨을 것 같아요.
예, 그쵸. 많이 아파요. 예, 많이
예.
우시는 거를 저쪽 방 한켠에서 듣고, 예.
네. 아유. 근데 어머니가 대단하세요.
그러니까요.
예, 오늘, 야, 수영 한번 해봐. 예. 동호야, 수영하자. 이렇게 권유하신 건 대단한 용기시고.
왜 그러셨대요?
예.
아무래도 방에만 갇혀있고 제가 하는 일이라고는 잠자는 거밖에 없었어요.
그때
그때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눈이 보였으니까.
우리 저 관장님도 처음에 장애 입었을 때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방에만 틀어박혀 계셨다고 그랬잖아요.
예.
네.
제 꿈속에서는 눈이 잘 보였거든요.
마찬가지네요.
네.
예.
와.
그래서는 꿈꾸는 게 제일
아유.
아휴.
보였어요.
근데 아까 그 뭐 물이 너무 자유로웠다 이런 얘기를 처음부터 그랬습니까?
네. 네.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습니다.
음, 아무래도.
아무래도 뜨지도 않고 아무래도 앞에 사람이 있으면은 자꾸 건드리게 되고,
네.
음,
예, 그래서 많이 힘들었는데 점차 점차 저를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아지더라고요.
음, 음.
네.
아무래도 그리고 또 목표가 생기고,
그래요.
네.
예.
목표가 일단 생기고. 근데 이제 뭐 대회 같은 건 많이 나가셨어요, 그동안에?
예, 대회는 장애인 대회 국내에 있는 거는 모든 대회를
응. 어? 모든 대회 나갔고,
다 출전했고,
출전했고요.
예.
예.
상도 많이 받았고.
세계 대회 같은 경우에는 광저우 아시안 게임하고,
네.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또 세계 선수권 대회
광저우 아시안게임.
네.
터키에서 있었거든요.
네.
IBSA.
예, 입사
야,
오.
대회도 다녀왔습니다.
오.
어떤 대회가 가장 인상에 남나요?
아무래도 광저우 아시안 게임이, 예, 기억엔
광저우 아시안게임. 왜 그렇습니까?
제가 처음 나갔던 세계 대회고요.
네.
네.
예, 그 기간 동안 훈련이 정말 힘들었거든요.
음.
오.
아휴, 네. 하여튼 뭐, 그래도 씩씩하게 잘 하셨는데,
그리고
네.
네.
다른 운동은 해본 적은 없으시나요?
다른 운동은 운동이라고 하기에는 예, 뭐 웨이트 트레이닝 정도.
네. 아직, 네, 수영만.
음.
예.
상금 많이 받아봤습니까?
상금은 네.
<laughs> 그닥,
예,
<laughs>
뭐, 네, 네.
서울시에서 특별히 전국체전 뭐 이렇게 하면은 뭐
어, 예.
격려금 정도.
예, 격려금 나오고요.
예.
어.
지금 현재 지금 충청북도 장애인체육회 소속돼 있는
음. 오, 소속.
돼 있으세요?
충북장애인 협회.
예, 실업팀 예, 선수로 돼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월급 나오나요?
나오죠.
나오죠.
오야. 그럼 요즘 운동을 몇 시간씩 하십니까? 수영을?
요즘 지금 대표팀에 있어가지고요.
네.
예.
수영 같은 경우에는 물속에 있는 시간만 거의 6시간 정도 되고요.
네.
네네.
웨이트 트레이닝 2시간 정도.
그 좀, 6시간씩 물에 좀 불려서 좀 퉁퉁할 것 같은데 참 잘생겼어요.
알겠습니다. 그러게요. 너무 잘생겼어요.
예.
네.